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지난 시간 다른 약학대학들과는 다르게 임상 현장에서의 실무적 역량을 중요시하고 나아가서 미래형 임상 현장 약사 양성에 대해 많은 의욕을 갖고 있는 숙명여자대학교 약학대학 약학과의 지원 및 합격 전략을 분석했던 것에 이어서 오늘은 설중성경이의 5대 약대 중 하나이자 이화여자대학교와 함께 국내에서는 가장 많은 정원인 120명의 정원을 자랑하고 있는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지원 및 합격 전략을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이 5대 약학대학 중에서는 모집인원 측면에서나 연구 인프라 측면에서나 가장 거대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약학대학을 지망하는 최상위권 학생들 중 특히나 남학생이라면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을 최우선 순위로 고려하는 경우도 많은 만큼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을 지망하고 있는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오늘의 Contents를 잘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2024-2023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정원 내 수시 정시 전형 모집인원 증감 비교 및 전형 구성 비교 자료입니다. 이전 2024학년도 중앙대학교 수시 전형 계획 분석 Contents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2023학년도까지 중앙대학교를 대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운영되어 왔던 두 전형이 전면적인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의 개편으로 인해서 각각 학생부 종합 CAU융합형 인재 전형과 학생부 종합 CAU 탐구형 인재 전형으로 변경이 되었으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참고하시어서 살펴보시는 것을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는 2024학년도를 기준으로 수시에서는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으로 8명, 학생부 종합 CAU융합형 인재 전형으로 15명, 학생부 종합 CAU 탐구형 인재 전형으로 22명, 학생부 종합 기회균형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전형으로 6명, 논술 전형으로 25명을 모집해서 총 76명을, 정시에서는 정시 가군 일반 전형으로 50명을 모집해서 총 50명을, 최종적으로 수시와 정시를 모두 합쳐서 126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방금 위에서 석소장이 분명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배정 정원은 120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126명이 된 이유는 학생부 종합 기회균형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전형이 정원 내외를 합쳐서 모집을 하는 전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집 단위별로 정원 내 전형과 정원 외 전형이 구분되어 있기는 하지만 약학부에 대해서는 정원 내 전형과 정원 외 전형 중 정확히 어떤 전형으로 모집하는지를 구분하기가 어려워서 우선은 정원 내 전형으로 표기를 해두었고요. 정시 전형에서는 정원 외 정시 가군, 수능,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전형을 통해서 3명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이 점도 함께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전형 구성에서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할 점은 2023학년도 대비 2024학년도에 들어서 수시 전형의 모집 인원이 꽤 많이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다른 모집 단위의 모집 인원을 차출해서 가져온다거나의 흐름이 아니라 심플하게 정시 전형 모집 인원을 차출해서 수시 전형 모집 인원에 골고루 분배하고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수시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기회의 문이 넓어졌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해당 사항과 더불어서 꼭 위에 2024학년도 중앙대학교 수시 전형 계획 분석 Contents를 함께 살피시어 본인에게 적합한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2022학년도 입결입니다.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경우 2022학년도를 기준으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 최종 등록자 기준 평균 1.3등급, 50% 컷 1.33등급, 70% 컷 1.39등급이라는 입결이 학생부 종합 다빈치형 인재 전형에서 최종 등록자 기준 평균 1.6등급, 50% 컷 1.43등급, 70% 컷 1.74등급이라는 입결이 학생부 종합 탐구형 인재 전형에서 최종 등록자 기준 평균 2.2등급, 50% 컷 1.80등급, 70% 컷 2.37등급의 입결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우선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의 입결을 보시고 생각보다 낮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실 것 같은데 2022학년도 기준 5명이라는 극소 수준의 모집인원 플러스 2022학년도 기준 260%에 달하는 충원 합격률, 2022학년도 기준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 논술 논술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제외하고는 이화여자대학교와 마찬가지로 국수, 미기, 영, 과탐 4개 영역합 5등급 이내에 탐구상위 한 과목, 한국사 4등급 이내라는 국내 약대 수시 전형 중에서는 두 번째로 강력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이뤄낸 트리플 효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0등급에 수렴하는 고내신 학생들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 때문에 갈려나가고 해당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분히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정시 공부에 집중한 학생은 1.0등급과는 거리감이 있는 내신 때문에 갈려나가기에 결과적으로 최종 등록자 기준 1.3등급이라는 성적이 산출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도 해당 Contents에서 석소장이 중앙대학교 측이 공개한 실질 경쟁률을 토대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률을 역산을 해두었는데 약학부의 경우 지원자 309명 중에서 오직 16.2%에 달하는 50명가량의 인원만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는 것으로 산출이 되었습니다. 결국 지원한 학생들 대다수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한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다만 흔하지는 않아도 해당 전형으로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에 최초 합격했던 학생들 중에서는 1.0등급에 수렴하는 고내신과 해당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무난히 맞출 정도의 정시 실력도 갖고 있는 학생이라는 두 조건을 모두 충족했던 학생들도 존재했던 것은 사실이니까 해당 전형으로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 진학을 노리고 있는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남은 기간 여러모로 열심히 노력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으로 다들 잘 아시다시피 모집단이 상관없이 기존 학생부 종합 다빈치형 인재 전형은 보통 일반고 중심의 지원군이, 그리고 학생부 종합 탐구형 인재 전형은 보통 비일반고 중심의 지원군이 형성되는 경우가 많은데 입결을 토대로 살폈을 때 약학부 역시 마찬가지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으며 2022학년도는 물론 2023학년도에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했던 학생들의 구성을 생각해 보았을 때에도 어느 정도 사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2024학년도를 기준으로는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가 여러모로 변화한 만큼 약간은 다른 지원 양상이 발생할 수도 있고, 실제로도 그간 중앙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입시에서 각 전형마다 반례에 해당하는 사례들도 꽤 있었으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변화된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들을 꼼꼼하게 살피시며 본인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전형이 어떠한 전형인지를 깊이 있게 고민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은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과 논술 논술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이전 2024학년도 중앙대학교 수시전형 계획 분석 Contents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2024학년도부터 모든 수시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서 영어 영역 2등급도 1등급으로 간주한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2024학년도와 2023학년도 모두 동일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고 있고, 논술 논술 전형은 2023학년도 대비 2024학년도에 들어서 국수, 미기, 영, 과탐 중 4개 영역합 5등급 이내, 탐구 2과목 평균, 한국사 4등급 이내에서 국수, 미기, 영, 과탐 중 4개 영역합 5등급 이내, 탐구 상위 한 과목, 한국사 4등급 이내로 탐구 영역 한정 완화되었습니다. 아까 석소장이 2022학년도를 기준으로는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논술 논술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보다 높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올해인 2024학년도부터는 두 전형 모두 동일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대략적으로는 이화여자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 학생부 종합 미래인재 전형, 논술 논술 전형, 영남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과 비슷한 수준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두 전형의 경우 내신이 압도적으로 높다거나 혹은 논술 실력이 압도적으로 좋아서 합격하기보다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잘 충족시켜서 합격하는 전형임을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합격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우선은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역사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경우 위에 약대 합격 전략 분석 Contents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1953년에 설립된 대표적인 흰색 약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와 마찬가지로 중앙대학교 역시 의대 설립 이후 약대 설립이라고 알고 있는 학생들이 꽤 많은데, 1953년 약대 설립 이후 1971년 의대 설립입니다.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역시 성균관대학교 약학대학과 마찬가지로 중앙대학교가 종합대학교로 설립 인가되는 동시에 설립된 만큼 또한 100만 평의 석탄 광산을 중앙문화학원에 기여한 고주석 이사가 중앙대학교 발전은 물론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장으로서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의 초기 기반을 다지는 데에 지대한 공헌을 했다는 점, 그리고 파이퍼홀 신축에 여러모로 큰 영향력을 미친 한미재단도 메인은 약학대학의 시설 확충을 위해서 10만 달러의 거액을 기부하기로 결정했었다는 점 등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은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나 역사가 매우 튼튼하고 의과대학과는 별개로 독립적인 역량을 지니고 있는 약학대학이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부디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석소장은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 및 합격 전략의 두 가지 키워드를 모집 인원과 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꼽고 싶습니다. 물론 단순히 두 가지 키워드로만 정리되는 것은 아니고 당연히 임상약학에 대한 전문 역량, 생명약학에 대한 전문 역량, 제약학에 대한 전문 역량 등 다른 중요한 역량들도 존재를 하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 주요 약대 분석 Contents 및 약대 합격 전략 분석 Contents에서 세부적으로 다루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Contents에서는 기존과 똑같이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전형 기반 특성을 토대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키워드인 모집 인원에 대한 부분입니다. 위에서 잠시 언급을 했다시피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는 이화여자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와 마찬가지로 국내 약학대학 중에서는 가장 많은 모집 인원인 120명의 모집 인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에 왜 유난히도 많은 인원이 배정되었는지는 석소장이 아무리 찾아봐도 명확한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기에 이런저런 자료들을 해서 서울권 인구를 고려하여 서울권 약학대학 총정원 배정, 다만 지금처럼 대학교 인프라들이 활성화되어 있던 당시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서야 막 종합대학교로 태동하는 동시에 약학연구 수행 인력을 양성할 수 있는 교육기관으로서 인프라를 갖고 있던 몇몇 대학교에 집중적으로 인원을 배정했기 때문이 아닐까 추론을 해보았는데요. 실제로도 비교적 역사가 긴 흰색 약대들이 먼저 약대 정원을 다수 배정받아 설립이 되고 이후에 해당 인원들로만은 부족하다고 여겨진 바람에 붉은색 약대가 2011년에 들어서 동시다발적으로 한정된 정원을 배정받아 설립되었다는 점을 보면은 아무래도 방금 석소장이 말씀드린 이유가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러니 저러니 해도 중앙대학교는 아주 오래 전부터 매년 국내에서 가장 많은 약사 및 약학 연구자를 배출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러다 보니까 국내 약사 및 약학연구 분야라면 어디든 중앙대학교 출신이 스며들어 있는 상황, 즉 중며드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제약업계의 경우에는 절반 이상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출신으로, 그리고 대한약사회 구성원을 보아도 임원이나 구성원이나 최다 인원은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출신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약학연구는 물론이거니와 여러 현장과 제약산업 분야에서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은 그야말로 공공연하게 가장 많은 인원과 더불어서 가장 큰 규모의 인프라를 갖고 있는 약학대학이 된 것이기도 하고요. 석소장이 주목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인데 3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와 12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는 운영과 발전 전략 분야에 있어서 여러모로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원이 많다고 무조건적으로 압도적인 성과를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전체 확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표본의 수임을 생각을 해봤을 때 1953년부터 매년 최다 인원을 배출해왔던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이 갖고 있는 역사와 인프라는 어떠한 대학도 따라잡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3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가 약대 자체에 투자할 수 있는 자원 등이 무한하고 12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가 약대 자체에 투자할 수 있는 자원 등이 유한하다면 지수 법칙처럼 언젠가는 분명 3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가 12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를 추월하겠지만 현실은 절대 그러지 않고 규모의 경제로 인해서 당연하게도 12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가 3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보다 여러 관점에서 더 많은 자원을 투자를 받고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석소장의 이야기를 요약을 해보자면 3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가 한정된 자원 속에서 나름대로 괄목할 만한 결과를 마주해야 하기에 끊임없이 압박감을 느끼는 것과는 다르게 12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는 비교적 여유로운 자원 속에서 조금 더 먼 곳을 바라보면서 여러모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뜻인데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투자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약간의 여유로 작용하는 동시에 여러분이 고등학교 3년간 탐구한 여러 요소들이 약학이라는 학문적 관점에서 어떠한 분야에서든 또한 얼마만큼이든 언젠가 도움이 된다는 가능성만 보여줄 수 있다면 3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보다 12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가 여러분들을 훨씬 긍정적으로 그리고 훨씬 흥미롭게 바라볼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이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나오는 두 번째 키워드가 바로 학생부 종합 CAU융합형 인재 전형과 학생부 종합 CAU 탐구형 인재 전형이라는 중앙대학교의 대표적인 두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2022학년도나 2023학년도나 학생부 종합 CAU 탐구형 인재 전형, 2023학년도 기준 학생부 종합 탐구형 인재 전형으로 합격했던 학생들은 붉은색 약대의 특성으로 말씀드렸던 다른 관점에서 그리고 다소 도전적으로 새로운 분야를 개척해 나갈 수 있는 학생인 경우가 많았고, 학생부 종합 CAU융합형 인재 전형 2023학년도 기준 학생부 종합 다빈치형 인재 전형으로 합격을 했던 학생들은 흰색 약대의 특성으로 말씀을 드렸던 기존 약학 연구 및 약학 발전의 결을 따라가되 여기서 더 깊이 있는 목표를 세웠던 학생인 경우가 많았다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전 약대 분석 Contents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모든 합격자 표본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100%라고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해당 학생들의 다른 약대 합불 사례를 분석을 해보면 높은 경향성이 드러나는 것은 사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30명의 정원을 배정받은 약대였다면 혹은 해당 정원을 모집할 수 있는 전형이 하나였다면 하지 못했을 지원군과 합격군의 분할 및 임의적인 조정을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는 120명 정원과 오랜 역사 덕분에 비교적 여유로운 자원 속에서 좀 더 먼 곳을 바라보며 여러모로 투자를 할 수 있기에 또한 전형 구성 측면 자체부터 확실히 전형 지원 및 선발 인재상을 구분 지을 수 있도록 두 학생부 종합 전형을 꾸준히 운영해 왔었기에 넉넉하게 시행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학업 역량과 몇 가지 요소만 전제가 된다면 오히려 공격적으로 지원을 해볼 수가 있는 학교가 바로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학생부 종합 CAU 탐구형 인재 전형에서는 무조건 생명과학 및 화학 중심의 생명약학 연구로만 파고들어야 하는 것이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듯 해서 꼭 짚고 넘어가 보고자 하는데요. 해당 자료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전체 전공 수업 중에서 생명약학으로 요약되는 생명약과학과 의약과학의 비율은 40.5% 정도이고, 엄밀히 말하면 제약과학과 보건사회 임상약학에 해당하는 제약임상약학 분야가 46.0%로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학문 특성상 이렇게 깔끔하게 구분이 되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비율 구성을 살폈을 때 여러분들이 파고들 방향성이 꼭 약학하면 생각나는 실험 그리고 실험 또 실험과 같은 고전적인 방향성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위에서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다시피 중앙대학교 약학대학이 인원도 하도 많고 역사도 하도 길어서 일일이 설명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역시 동국대학교 약학대학 및 기타 약학대학 등과 마찬가지로 제약 바이오 특성화 산업 및 규제과학 인재 양성 사업 등 웬만한 사업들은 모두 선정된 이력이 있고 현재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원이 많은 만큼 학내 연구는 물론 학부 이외에도 다양한 연구 성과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를 여러분만의 시선에서 재해석한다면 확실한 비교과 방향성을 살릴 수 있는 또 하나의 힌트를 찾을 수 있으니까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의 지원 및 합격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통 중앙대학교 하면 학생부 종합 CAU융합형 인재 전형을 비교과가 부족해도 인성 역량이 뛰어난 학생을 위한 전형으로, 그리고 학생부 종합 CAU 탐구형 인재 전형을 인성 역량은 부족해도 비교과가 뛰어난 학생을 위한 전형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두 전형의 지원군 양상이 명확히 구분되는 대다수의 모집 단위에서는 틀린 말이 아니지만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약학부처럼 이 전형이나 저 전형이나 최상위권 학생들이 몰려드는 모집 단위에서는 틀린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비교과나 인성 역량이나 모두 소속 고등학교 내에서는 최고 수준인 학생일 것이 분명하기에 결과적으로는 전형평가 요소에 대한 적합성부터 시작해서 해당 모집 단위가 두 전형 사이에서 어떤 차이점을 두고 학생을 선발할 것인지에 대한 이해 정도가 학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인원이 많은 만큼 여유롭게 학생을 살펴보는 것도 사실이지만 흰색 약대의 특성으로 학생을 선발하든 붉은색 약대의 특성으로 학생을 선발하든 결국에는 약학이라는 학문에 대한 자신만의 진로와 기여로 사람들을 위해 공헌할 수 있다라는 확신과 목적성만큼은 꼭 전제가 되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Contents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